안녕하십니까. voice actor 서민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그 질문지를 딱 봤었을 때 아이들이 모래사장에서 놀잖아요. 그때 이제 뭐 경단도 만들어서 놀고 성도 만들어서 놀고 여러 가지 생각해가지고 무언가를 만드는 그런 모래사장이 떠올랐었고, 그 다음에는 아이들이 이제 하얀 도화지에 그림 같은 거 이제 낙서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상상하는 대로 자유롭게라는 말에 딱 어울리는 게 약간 도화지가 생각났었습니다. 제가 디즈니 캐릭터를 한번 맡아보는 게 꿈인데, 디즈니가 이제 어른이 작품을 만들고 어린이들이 대체적으로 즐기는 그런 이제 작품을 많이 만들잖아요. 약간 동심이랑 사심이 섞여 있는 되게 재미있는 곳이라 생각을 하는데, 어, 그래가지고 그런 매력적인 곳에서 나오는 그런 악역 캐릭터를 한번 해보고 싶고, 만약 한다면은 데드풀보다 좀 더 매력적인 그런 악역을 한번 맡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유미진입니다. 이번에 Freewriter라는 작품에 참여를 하면서 작가분들의 이야기를 읽고 마음에 따뜻한 위로를 얻었습니다.
자, 생각나는 대로 자유롭게라는 말을 이렇게 들어봤을 때 어떤 느낌이 떠올랐어요? 그 혹시는 뭐 떠오르는 말들 뭐 이런 게 있을까요?
아, 자유롭게. 이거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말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아, 하지만 늦은 나이에, 사회에서 봤을 때 늦은 나이에 워킹홀리데이를 간 적이 있어요. 그때 주위에서 뭐라고 했냐면, 어, 네 나이에 시집을 가야지 무슨 워킹홀리데이냐 이렇게 얘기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저는 어, 너는 이 나이에 결혼을 해야 돼. 이 나이에 아이를 낳아야 돼. 이런 사회적인 편견이 너무 싫었어요. 그래서 그런 남의 시선을 버리고 정말 자유롭게 늦은 나이에, 하지만 늦지 않은 나이에 캐나다로 워홀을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지금까지도 저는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저만의 행복을 느끼는 것이 자유롭다고 생각합니다. 어, 제가 어, 얼마 전에 정말 재미있게 본 드라마가 있는데요. 그 드라마에서 한 남자 여자 주인공의 애틋한 사랑 이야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두 사람의 그런 애틋한 사랑의 결실보다 그 여자 주인공을 사랑하는 한 남자가 있었거든요. 그 남자의 삐뚤어진 사랑, 하지만 너무나 사랑하는 그 여자를 위해서 모든 것을 훼방을 놓는 악역을 맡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악역을 맡은 그분이 비참한 결말을 맞게 돼요. 저는 지금도 그 드라마에서 두 주인공보다 그 남자의 쓸쓸한 결말이 더 마음에 와닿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연기를 해본다면 그렇게 미워할 수만은 없는, 안아주고 싶은 악역을 꼭 연기해보고 싶습니다.